안녕하세요. 중앙대 경영학부 이소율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설환경플랜트공학과 최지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중앙대 논술 전형을 준비하는 후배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중앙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논술 답안에 대해 리뷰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마 논술에 대해 감이 안 잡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작년 기출문제를 같이 풀면서 어떻게 하면 고득점을 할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알아볼까요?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영경제계열 논술부터 살펴볼게요. 우선 이 여덟 개의 제시문을 모두 읽어주셔야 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설명란에 기재된 링크를 따라가서 제시문을 다운받아서 읽어주세요.
우와, 이걸 다 읽어야 하나요? 너무 많은데요?
이 지문을 다 읽으셔야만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첫 번째 문제부터 보실까요? 먼저 채점 기준표를 보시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경제 일 학생은 사십 점 만점에 삼십삼 점을 받았는데요. 지금 그 답안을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이 답안지는 글의 기본적인 구조, 즉 서론, 본론, 결론을 모두 포함하였고 그래서 점수 삼 점을 받았어요. 특히 결론에서 각 제시문에 삶의 난관, 음악의 역할을 잘 요약하여 명시한 점 때문에 오 점을 추가로 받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주 완벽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어디서 감점된 것일까요?
네, 바로 내용적인 측면인데요. 채점 기준표를 보시면 각 제시문의 난관과 음악의 역할을 찾아서 정확하게 제시했는지를 기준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난관이고요. 푸른색으로 표시된 곳이 음악의 역할인데요. 이 학생의 답안 중 아쉬운 부분은 가와 라의 제시문에 대한 답인데요. 가 제시문에 대한 답안을 보면 단순하게 제시문의 줄거리를 그대로 반복해서 읽고 있다는 인상을 받을 수 있어요. 불필요하게 설명적이라서 주어진 글자 수 오백칠십 자를 허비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래서 라 제시문에 대한 답안까지 짧게 얼버무려지고 말았습니다. 여기에서 육 점을 감점받아서 이십육 점입니다. 아까 받은 팔 점을 더하면 총 삼십사 점이 되죠.
네, 그렇네요. 그럼 일 점은요?
바로 기술적인 측면 때문에 감점이 되었는데요. 글자 수를 위반해서 일 점이 감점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백칠십 자로 작성을 해주셔야 하는데 일에서 이십오 자를 추가로 작성했어요. 그래서 총점은 논리적인 구성 팔 점 더하기 제시문별 제시 이십육 점 마이너스 글자 수 위반 일 점 이렇게 해서 삼십삼 점입니다.
아, 그렇군요. 글자 수까지 고려해서 작성해야 한다니 정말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이번에는 경제 이 학생의 답안을 보실까요? 경제 이 학생은 이십팔 점 오 점을 받았는데요.
우선 서론, 본론, 결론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잘 갖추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삼 점을 받았습니다. 결론의 경우 각 제시문의 삶의 난관과 음악의 역할을 하나하나 제시하는 것이 아닌 종합적으로 축약하여 기술한 점이 특이합니다. 모범 답안과 완전히 유사하진 않았지만 통합적이며 창의적인 사고방식을 보여주고 있어서 오 점을 추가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각 제시문에서 삶의 난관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제시하지 못하고 있어요. 또 작품의 줄거리만 설명하고 다소 두루뭉술하게 읽히는데요. 특히 제시문 가에서는 난관의 죽음까지만 설명하고 재회 후에 헤어져야 하는 운명에 대해서 서술하지 못해 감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에서는 욕망에 억눌려 피아노조차 치지 못하는 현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못하고 있었고요. 라에서도 난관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못했고 음악의 역할이 사회적 통념을 비판한다는 점을 간과해서 감점되었어요. 따라서 십 점 오 점을 감점당해 총 이십일 점 오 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 역시 원고지 작성법은 준수하였으나 분량이 조금 초과되어 일 점이 감점되었습니다. 그래서 총점은 논리적 구성 팔 점, 제시문별 제시 이십일 점 오 점, 빼기 글자 수 위반 일 점, 이렇게 해서 이십팔 점 오 점입니다. 다음은 이 번 문제에 대한 답안을 볼까요? 먼저 경제 일 학생의 답안을 보시겠습니다. 경제 일 학생은 총 사십 점 만점에 삼십칠 점을 받았습니다. 제시문 마와 바를 고려하여 라의 남자다움에 대한 고정관념을 비판했는지를 평가하는 질문인데요. 먼저 채점 가이드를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서 감점된 이유는요. 남자다움에 대한 고정관념의 원인을 성별을 근본적 차이로 간주된 것만 언급하고 사회적 과정을 원인으로 지적하지 못해서 이 점이 감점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표값으로 평균을 사용한 것에 대해 다양성을 고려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다고 했으나 다양성을 고려한다는 점에 대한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지 못해서 일 점 추가로 감점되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거의 완벽하게 작성되었는데요. 특히 사, 아를 활용하여 라의 나에게 필요한 자세를 도출하는 부분은 아주 잘했습니다. 이 부분의 채점 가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지문의 핵심적인 주장을 매우 논리적으로 서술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수한 답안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점은 전반부의 제시문별 제시 십칠 점, 후반부의 제시문별 제시 이십 점, 이렇게 해서 총 삼십칠 점입니다.
이제 경제 이 학생의 답안을 볼까요? 경제 이 학생도 삼십육 점으로 좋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아쉬운 부분이 좀 있다면 세 번째 제시문 바와 관련해서 평균의 대표성이 떨어진다고 요약했는데요. 이는 단순히 부정적인 결과라고만 서술하고 집단의 다양성을 고려하지 못한다는 점을 간과했기 때문에 이 점이 감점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부분 채점 가이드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채점 가이드대로 정확히 기술할 경우 이십 점을 받게 됩니다. 또 다른 감점은 마지막 부분인데요. 남자다움을 편견을 이용해 비판하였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성에 대한 내용이 부족해서 남자다움의 비판도 해당 부분을 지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 점 감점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 일 점은 어디에서 감점인가요?
네, 여기 후반부에는 비교적 채점 가이드대로 명확히 기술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다만 분량이 초과되어서 일 점 감점되었습니다. 후반부의 채점 가이드 보시겠습니다. 답안을 보시면 각 문장별로 요구되는 내용을 비교적 정확히 기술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점은 전반부 제시문별 제시 십칠 점, 후반부 제시문별 제시 이십 점, 마이너스 글자수 위반 일 점, 이렇게 해서 총점 삼십육 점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수학인데요. 이 부분은 이과 출신인 지안님이 진행해주세요.
네, 먼저 문제의 전제 상황부터 보시겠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보이는 내용을 보시고 여기에 기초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확률과 분포 문제입니다. 첫 번째 학생 답변을 보실까요? 이 학생은 문제를 정확히 이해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준 일의 확률은 별의 풀이로 진행했고요. A가 확률임을 인지하고 정확한 최종 범위를 구했습니다. 따라서 이십 점 만점에 만점이 되겠습니다.
채점 기준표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자, 그럼 경제 이 학생의 답안을 볼까요? 경제 이 학생도 역시 이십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문제를 정확히 이해했고 예시 답안과 동일하게 풀이하였습니다. 다만 A는 확률이기에 A의 최종 범위는 오분의 이 이상 오분의 팔 이하가 아니라 오분의 이 이상 일 이하가 되어야 되지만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이고 일을 넘을 수 없다는 가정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감점 사유는 아니었습니다. 역시 이십 점 만점에 만점입니다.
이제 대망의 자연계열 문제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부터 보실까요?
자연 일 학생의 답안을 우선 보시겠습니다. 이십 점 만점에 십오 점을 받은 답변입니다. 전체적으로 계산을 잘하고 깔끔하게 답안은 작성을 했어요. 그러나 K는 오가 발생하는 사건을 찾을 때 A가 일 콤마 삼, B가 일인 경우를 빼먹었고 그에 따르는 확률 계산이 틀려서 오 점이 감점되었습니다. 채점 기준표를 보실까요?
오, 네. 그럼 답이 틀려도 논리 전개 과정이 맞으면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답안의 완성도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까지 부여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푸시길 바랍니다.
이제 자연 이 학생의 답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지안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답안 공간이 부족한 상태에서 간략하고 효율적으로 답안 작성을 했습니다. 단지 글씨를 좀 더 깔끔하게 쓸 필요가 있으며 확률 분포표를 확장하여 각 K값에 대한 원기둥의 부피도 표에 추가했으면 더 효율적으로 기대값을 계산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십 점 만점에 이십 점을 받았습니다.
와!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자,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자연 일 학생의 답안 공개합니다. 아주 간결하고 짧게 정리를 잘한 답변인데요. 채점 기준을 보시겠습니다. 따라서 문제 이 다시 일에 대한 자연 일 학생은 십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이제 자연 이 학생의 답안도 보실까요? 마찬가지로 예시 답안과 동일한 풀이입니다. 다만 답에서 이번 내용 같은 경우 칠백삼십육이 백삼십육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은 운이 나빴다면 약간의 감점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숫자를 정확하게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 다시 이 번 문제를 보실까요? 자연 일 학생의 답안을 우선 공개합니다. 예시 답안 중 별의 풀이 방식으로 문제를 풀었는데요. 채점 기준을 모두 만족했기 때문에 만점인 십오 점을 받았습니다. 채점 기준을 함께 보실까요?
자연 이 학생의 답안도 보여주시죠.
네, 자연 이 학생의 답안인데요. 풀이 과정은 잘 전개했지만 아깝게도 최종적인 답은 도출하지 못했어요. 따라서 사 점 감점되었습니다. 네, 이제 삼 다시 일 번 문제입니다. 자연 일 학생의 답안을 보시겠습니다. 채점 기준 내용 그대로 아주 잘 풀어서 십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채점 기준표를 보시겠습니다.
그럼 자연 이 학생의 답안은 어떤가요?
네, 자연 이 학생의 경우 십 점 만점에 육 점 오 점을 받았는데요. 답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교점을 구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어서 로그 함수를 잘못 계산해서 x제곱은 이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일을 이 마이너스 오로 풀었네요. 그런 다음 잘못된 범위로 또 적분을 진행했습니다. 그래도 그 다음에 적분 과정은 논리적으로 전개되어서 추가적인 감점은 없었습니다. 네, 이제 삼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
어, 문제가 갈수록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네, 삼 다시 이 번 문제는 십오 점 만점인데요. 먼저 자연 일 학생의 답안과 채점 기준을 보시겠습니다. 에프 프라임 티 계산 실수로 일 점이 감점되었으나 이후 풀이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최대값을 갖는 A 값을 도출했지만 계산 실수로 최대값을 올바르게 구하지 못해서 추가로 일 점 오 점이 감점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점 오 점이 되겠습니다.
자연 이 학생은 어떤가요?
예시 답안과 다르게 t를 a로 표기했고 루트 a 플러스 이는 b로 b를 중심으로 문제를 풀이하였습니다. 하지만 자연 일과 유사하게 에프 프라임 b를 구하는 과정에서 계산 실수가 발생하여 동일하게 일 점이 감점되었으나 이후 풀이에는 지장이 없었고 최대값을 올바르게 도출하여 십오 점 만점에 십사 점을 받았습니다.
드디어 네 번째 문제입니다. 우선 사 다시 일부터 보시겠습니다.
도형 문제인데요. 자연 일 학생의 답안부터 보실까요? 자연 일 학생은 만점을 받았습니다. 풀이 과정에 필요한 요소들을 답안에 잘 제시하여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자연 이 학생은 어떤가요?
보시는 것처럼 풀이 과정에 필요한 요소들을 답안에 잘 제시하였으나 답안이 지정된 구역 외에 작성되어서 채점에 반영되지 않아 감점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십 점 오 점을 받았습니다.
너무 아까운 사례인데요. 작성하실 때는 반드시 구역 내에서 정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채점 기준표를 보시겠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두둥!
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 보실까요? 자연 일 학생의 답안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연 일 학생은 십 점 오 점을 받았는데요. 제시문에 제시된 포물선의 성질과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여 답안의 전반부를 잘 전개했지만 풀이 중 n분의 사를 m제곱분의 사로 오해하여 계산이 잘못되었고 최종적으로 답을 구하지 못해 감점이 있었습니다. 채점 기준표를 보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 이 학생의 답안을 볼까요? 자연 이 학생은 만점을 받았는데요. 선분 피큐를 직접적으로 적지는 않았지만 풀이 과정에서 간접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다른 채점 기준을 만족하여 만점을 받았습니다. 채점 기준표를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논술답안 리뷰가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논술을 준비하고 합격할 수 있었던 저만의 팁을 공개하자면요. 중앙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논술 기출 및 모의고사 문제를 적극적으로 풀어보면서 문제 유형을 미리 파악했고요. 또 논술 가이드북을 활용해서 최대한 다양한 예제 문제를 풀어보며 논술에 대한 이해를 높였어요. 예시 문제를 풀어보면서 세세히 문제를 분석하고 스스로 채점 기준을 유추해 본 것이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논술 시험에서는 시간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연습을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논술 가이드북에 나온 채점 기준들을 보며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논술 시험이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지만 중앙대학교 논술은 출제자가 요구하는 답이 정해져 있고 그것을 찾아야 하는 시험이라 할 수 있어요. 채점 기준과 예시 답안 등이 친절하게 제시되어 있는 논술 가이드북을 꼭 참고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오늘 우리의 경험담이 후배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후배님들, 논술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경영학부 이소율이었고요.
저는 건설환경 플랜트공학과 최지안이었습니다.
함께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